안녕하세요, 고르고사고입니다. 오늘은 리콘사의 리콘바이크 모델 스포크가 여러 개가 망가져서 작업을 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겁니다. 지금 이 뒤에 모타가 워낙에 무겁고 이게 많이 풀리고 부러지는 현상들이 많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 리콘 휠 빌딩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으로 오십시오. 일단 부러진 부분이 한 다섯 개 정도 됐는데요. 지금 제가 다 이렇게 망가진 부분은 다 빼놨고요. 다 연결을 해놨습니다. 요거를 한 바퀴 다 삼백육십 도 조절을 해야 됩니다. 스포크를 전체적으로 장력을 당겨서 지금은 좌우 장력을 조절합니다. 음. 케이블 타이로 해서 모터선 고정해 주고요. 휠 빌딩이 다 끝났습니다. 이제 뭐 작동도 잘 되고요. 자전거 타시다 보면 바퀴 쪽에 스포크가 부러져서 많이들 오시는데요. 전기 자전거 조금 뭐 스포크들이 좀 다양하게 사이즈들이 특이한 것들이 있어요. 이 거는 약간 사이즈가 특이한 사이즈라 제가 또 스포크를 구해서 오늘은 처리를 했습니다. 손님들도 타시다가 스포크들이 부러졌다고 생각하시면 방문해 주시고요. 오늘은 스포크 작업을 완성을 했습니다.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르고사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사랑해요.